지난달 31일 노무현 대통령은 KBS와의 특별회견에서 사행성 오락 파동에 대한 사과와 함께 여러 국정 현안에 대한 입장, 그리고 지난 3년 반 동안 느꼈던 소회 등을 밝힙니다. 노 대통령은 특히 전시 작전 통제권 환수 문제에 대해 과거 정부에서 추진할 당시에는 보수 세력들이 적극 찬성해놓고 지금은 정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다며 한나라당과 일부 언론을 직접 겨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추진하고 있는 많은 국정과제들이 무조건적인 반대와 흔들기로 진통을 겪고 있지만 사실 대부분이 이미 오래전부터 추진됐던 것들이라며 인기를 위한 즉흥적인 정책들이 아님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힘들었습니다. 지금도 힘들고요. 하나하나마다 전부 저항에 부닥쳐서 가다가 밀려서 또 넘어졌다가, 그런데 사실은 수십 년 전부터 국가적 과제로 계속 거론되던 것들입니다. 제가 자다가 생각이 나서 벌떡 일어난 것이 아니고.